이번에 설명해드릴 게임은 탈출 모래늪입니다. 2명부터 4명까지 할 수 있는 dexterity 파티 게임이고요. 흘러내리는 모래늪에 빠져 떨어지지 않도록 해야 하는 재미있는 게임입니다. 간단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먼저 구성물 살펴보겠습니다. 자, 먼저 모양 틀입니다. 모래에 이렇게 모양을 새길 때 쓰는 판이기도 하고요. 게임이 끝났을 때 이 모래를 보관하는 뚜껑 역할도 하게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모래 틀입니다. 이렇게 연두색으로 되어 있고 여기에 막대기를 이렇게 가로 세로로 무작위로 이렇게 꽂아 두면 되겠습니다. 이 위에 모래를 얹게 됩니다. 자, 그 다음 초록색 바닥이고요. 게임이 끝났을 때 여기에 사용한 모래를 보관하는 곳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. 여기에다 이렇게 덮어서 모래가 마르는 것을 막도록 되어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기둥 4개가 있습니다. 4개의 기둥 이렇게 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플레이어 말, 자신이 원하는 색깔 하나씩 고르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부활 루비라고 되어 있습니다. 자, 게임 중에 자신의 턴에 이 루비를 발견하면 생명이 하나 더 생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 주사위입니다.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자, 이 게임의 메인, 자, 모래인데요. 키네틱 샌드라고 해서 이렇게 많이 만져도 뭐 떨어지거나 손에 묻거나 하지 않습니다. 감촉은 정말 모래인데 떨어지거나 뭐 날리거나 하지 않아서 가지고 놀기에 좋은 그런 모래입니다. 끈적한 느낌도 없습니다. 자, 이 키네틱 샌드에 이 부활 루비를 섞어서 잘 반죽을 해 둡니다. 자, 이렇게 막대를 끼운 모래 틀에 모래를 깝니다. 이 안에 부활 루비가 숨겨져 있겠지요. 자, 그 다음에 이렇게 기둥 위에 올려둡니다. 그 다음에 각 플레이어는 주사위를 굴려서 해당 모양에 배치를 해줍니다. 플레이어들은 같은 모양의 같은 칸에 있지 않도록 이렇게 해주시고요. 이렇게 떨어져 있도록 배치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꾹 눌러서 움직이지 않도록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럼 플레이어는 자신의 턴에 주사위를 굴립니다. 자, 주사위를 굴려서 해당 색깔이 나오면 그 막대를 하나 빼면 되겠습니다. 자, 요게 나오면은 원하는 색깔 한 개를 빼면 되겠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나오면은 진행 방향을 바꿉니다. 예를 들어 시계 방향이었다면 반대 방향으로 진행을 하면 되겠습니다. 한번 해볼까요?
자, 지금 막 모래가 밑으로 조금씩 조금씩 떨어지고 있는데, 자, 바닥으로 완전히 떨어지면 그 플레이어는 탈락이 됩니다. 자, 한번. 자, 파란색이네요. 자, 그러면은 여기에 있는 파란색을 한번 빼보겠습니다. 자, 힘을 줘서 쭉 빼면 되겠습니다. 자, 지금 모래가 조금씩 조금씩 밑으로 떨어지는 것이 굉장히 스릴이 넘치네요. 자, 다음 플레이어. 자, 아무 색깔 나왔죠? 자, 원하는 색깔 아무거나. 자, 여기 앞에 있는 걸 하나 빼보겠습니다. 자, 살짝 돌리면서 빼면 잘 빠지네요. 자, 쭉 뺐습니다. 자, 그 다음 다시. 자, 노란색이 나왔네요. 자, 노란색 가운데 쪽을 집중 공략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노란색을 자, 쭉 빼서. 자, 이와 같이 하다 보면 각 플레이어 말들이 놓여져 있는 그 판이 점점 점점 모래가 늪처럼 점점 빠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주사위를 굴렸는데, 자, 이 모양이 나왔다면 일단 주사위를 다시 굴려서 색깔 막대를 하나 뺍니다. 그리고 방향을 반대 방향으로 진행을 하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런데 이 색깔을 뽑아야 되는데 막대가 없다 라고 한다면 다시 굴려서 다른 색깔이 나올 때까지 다시 굴려서 진행을 하면 되겠습니다. 자, 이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몇 턴을 해서 몇 개 빠졌는데요. 자, 지금 모래가 슬며시 슬며시 떨어지고 있습니다. 자, 초록색. 자, 덩어리가 막 떨어지네요, 이제. 자, 이쪽에, 자, 이렇게 뺐습니다. 자, 다음. 자, 아무 색깔 빼는 거네요. 자, 노란색. 자, 이쪽에 있는 걸 한번 공략해 볼까요? 자, 여기는 지금 아무것도 없어요. 자, 이걸 받치면 많이 떨어질 것 같은데요. 자, 이렇게 해서 살살 돌려가면서 쓱 뺐습니다. 자, 다음. 자, 방향 바꾸기 나왔죠? 자, 방향 바꾸는 것은 먼저 굴립니다. 굴려서, 자, 요거는 무시를 하면 되겠죠? 다시 굴리겠습니다. 자, 초록색 나왔습니다. 자, 초록색. 자, 초록색을 하나 쓱 빼보겠습니다. 자, 지금 요쪽이, 자, 슬슬슬슬 떨어지고 있죠. 자, 지금 주황색은 거의 다, 자, 빠져가고 있네요. 자, 빨리 진행을 해야 되겠네요. 다음 플레이어. 자, 하늘색. 자, 파란색 나왔고요. 자, 빼보겠습니다. 자, 이걸 빼면 많이 떨어질 것 같은데요. 자, 쓱. 자, 이렇게 빼면 되겠습니다.
자, 가만히 놔둬도 지금 모래가 조금씩 조금씩 떨어지고 있기 때문에, 자, 내게 떨어지지 않을까 그 긴장감이 굉장히 커질 것 같습니다. 자, 또 초록색인데, 자, 이쪽에 있네요. 자, 이거를 빼보겠습니다. 큰일 났네요. 자, 쓱. 자, 다음. 자, 주황색. 자, 이거 빼면은 많이 떨어질 것 같은데요. 자, 쓱. 자, 아이고야. 초록색은 떨어졌고요. 자, 초록색은 떨어졌습니다. 자, 다음 플레이어. 자, 이 색깔이 나왔는데 지금 이 색깔이 없죠. 자, 이 색깔이 없기 때문에 계속 굴립니다. 자, 방향 바꾸게 나왔고요. 다시 굴립니다. 아무 색깔. 자, 주황색을 하나 빼볼게요. 자, 쓱. 자, 잘 안 빠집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쓱. 자, 뺐는데, 자, 여기에, 자, 부활 루비가 나왔네요. 아이고야. 자, 이 부활 루비는 한 플레이어만 살릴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자신의 턴이 끝날 때 밑에 떨어져 있는 루비를 발견했다면 그 플레이어가 가져가서 사용을 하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럼 주황색 플레이어 말을 여기다가 쓱 올려놓겠습니다. 자, 요거는 한번 사용하면 버려지겠죠? 자, 다음 이제 얼마 남지 않았네요. 자, 주황색. 자, 쓱, 아이코. 자, 아직 남아 있는데, 자, 아직 남아 있습니다. 자, 다음. 자, 방향 바꾸기. 자, 이 색깔이 없네요. 다시. 자, 노란색. 이것을 빼면 여기는 다 떨어질 것 같은데요. 자, 아이고, 떨어졌고요. 자, 마지막. 자, 또 노란색이네요. 자, 이걸 한번 빼볼까요? 자, 누가 먼저 떨어질까요? 자, 이쪽으로 빼야 되는군요. 자, 이쪽으로 쓱, 쓱, 아이코 했는데 지금, 자, 이 플레이어는 살았네요. 살았고 떨어졌고요. 자, 이와 같이 마지막으로 살아남은 플레이어가 있다면 이 플레이어가 승리를 거두게 됩니다. 자, 게임이 끝난 다음에는 이와 같이 모래 위에 말, 루비 올려놓고 이와 같이 뚜껑을 닫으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 막대기는 여기 틀에다가, 모래 틀에다가 끼워서 보관해 놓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키네틱 샌드라고 하는 어린 학생들이 좋아할 만한 그런 재료를 활용해서 아주 특별한 그런 게임을 만들어 놓은 것 같습니다. 자, 모래가 조금씩 조금씩 떨어지면서 정말 모래늪에 빠지는 듯한 그런 느낌을 갖지 않을까 생각해 보고요. 자신의 말이 떨어지지 않을까 긴장하면서 재미있게 즐길 수 있는 그런 게임인 것 같습니다.
자, 저 키네틱 샌드가 좀 더 많이 있다면 그걸 이용해서 좀 더 풍성하게 게임을 즐겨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2명부터 4명까지 즐길 수 있는 Dexterity 게임 탈출 모래늪 간단히 설명해 드렸습니다. 모두 즐거운 보드게임 하세요. 감사합니다.